반갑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분석은 시월 이십삼일 저녁부터 진행하는 국내 농구와 국내 배구로 준비하였습니다. 최종 조합은 영상의 댓글에 기재해두었습니다. 이어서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서울 삼성과 울산 모비스입니다. 서울 삼성은 앤드류 니콜슨을 중심으로 한 high post 공격 루트를 중점적으로 활용합니다. 니콜슨은 mid post에서의 pacing 감각이 뛰어나고 외곽과 paint zone을 자유롭게 넘나들며 득점 루트를 만들어냅니다. 한호빈은 볼 운반과 high pick 전환 패턴에서 안정적이지만 강한 압박 수비에선 드리블 이탈 빈도가 높습니다. 저스틴 구탕은 돌파 이후 피니시 감각이 좋지만 수비 전환 속도가 늦어 세컨 찬스 허용률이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삼성은 공격 전개에서는 나쁘지 않으나 트랜지션 디펜스와 리바운드 경쟁력에서 불안 요소가 많습니다. 특히 후반 들어 니콜슨 의존도가 과도해질수록 팀 밸런스가 흔들리며 패턴 전환 타이밍이 늦어집니다. 결국 삼성은 공격 템포를 유지하지 못하면 경기 흐름이 상대에게 쉽게 넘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이 팀은 결정력보다는 리듬 유지에서 흔들리는 팀입니다. 울산 모비스는 단순히 개개인의 실력으로 버티는 팀이 아닙니다. 박무빈의 볼 핸들링과 해먼즈의 스크린 타이밍, 옥존의 리바운드 가담이 모두 유기적으로 맞물리는 완성형 케미스트리 팀입니다. 해먼즈는 스크린 이후 빠른 roll-in 타이밍으로 수비를 흔들고 박무빈은 외곽에서 타이밍 패스를 통해 high post를 효율적으로 활용합니다. 미구엘 옥존은 리바운드 이후 곧바로 트랜지션을 시도하며 paint zone 싸움에서 상대를 압박합니다. 모비스는 하프코트 오펜스에서도 세컨 볼 순환이 매끄럽고 외곽과 인사이드의 연결이 자연스럽습니다. 또한 해먼즈가 중심을 잡는 순간 팀 전체의 수비 로테이션이 안정되며 골밑에서 상대 big man을 효과적으로 묶어냅니다. 후반 체력 유지력도 리그 상위권이며 경기 후반 클러치 상황에서도 집중력을 잃지 않습니다. 결국 이 팀은 유기적인 움직임으로 상대의 개인전 중심 농구를 제압할 수 있는 완성형 팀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이 경기는 조직력과 세트 완성도의 차이가 승패를 가를 매치업입니다. 서울 삼성은 니콜슨 중심의 공격 루트가 예리하지만 전환 수비가 불안해 상대 트랜지션에 쉽게 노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울산 모비스는 박무빈이 템포를 조율하며 해먼즈와 옥존이 동시에 리바운드 가담을 늘려 paint zone 주도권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모비스의 가장 강점은 팀 전체가 한 몸처럼 움직인다는 점입니다. 공격이 막히면 즉시 스위칭을 통해 수비 밸런스를 유지하고 수비가 흔들려도 세컨 볼을 회수해 다시 리듬을 끌어올립니다. 특히 경기 후반부 해먼즈의 스크린 플레이가 반복될수록 삼성의 수비 로테이션은 점점 느려질 것입니다. 결국 세트 오펜스 완성도와 전환 리듬에서 모비스가 삼성보다 한 수위의 움직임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전형적인 조직력 싸움으로 귀결될 전망입니다. 유기적인 움직임이 흐름을 만든다. 모비스가 초반부터 템포를 주도하며 경기를 통제할 것입니다. 울산 모비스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대한항공과 한국전력입니다. 대한항공은 카일 러셀의 화력 중심 공격에 의존하는 비중이 큽니다. 그의 오픈 공격은 파워풀하지만 세터와의 타이밍이 맞지 않으면 효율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정지석은 안정된 리시브와 볼 연결 능력을 갖췄지만 최근 경기에서는 세컨볼 처리 부담이 높아지며 체력 소모가 누적되고 있습니다. 정한용은 블로킹 타이밍에서 상대 속공 루트를 예측하는 감각이 탁월하지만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타점 유지가 흔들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한 최준혁의 디그 커버 능력은 좋지만 빠른 속공 대응 시 위치 이동 속도가 다소 늦습니다. 대한항공은 여전히 러셀 중심 전개로 득점 루트를 단순화시키는 경향이 강합니다. 그래서 세터의 볼 배분이 다양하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상대 블로커에게 노출되는 장면이 잦습니다. 결국 대한항공의 공격 밸런스는 러셀의 컨디션에 따라 경기 흐름이 좌우되는 구조입니다. 한국전력은 리시브 라인의 안정성이 높은 팀입니다. 특히 베논과 서재덕이 후위에서도 안정적으로 볼을 받아내며 세터가 트랜지션 상황에서도 볼을 낮게 유지해 사이드 공격으로 곧바로 연결시킵니다. 그래서 상대는 세트플레이 타이밍을 예측하기 어렵고 공격 리듬이 끊기지 않습니다. 김정호는 중거리에서 빠르게 타점을 잡으며 코스를 찢는 스파이크를 자주 구사합니다. 에디는 블로킹 전환 속도가 빠르고 중앙에서 측면으로 빠지는 라인을 완벽하게 커버합니다. 이들의 조합으로 인해 한국전력은 한번 리시브 라인을 구축하면 공격까지 일직선으로 이어지는 구조를 만듭니다. 그리고 세터의 판단이 빠르기 때문에 세트 후반에도 볼 분배가 안정적입니다. 결국 한국전력은 템포 유지력과 라인 밸런스에서 확실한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이 경기는 리시브 안정성과 트랜지션 속도 싸움이 핵심 변수입니다. 대한항공은 러셀의 화력에 의존하는 단조로운 공격 구조를 유지하고 있어 상대 블로킹이 익숙해질수록 득점 효율이 떨어집니다. 반면 한국전력은 세터의 빠른 판단과 낮은 볼 유지력으로 템포를 계속 이어갑니다. 특히 베논과 서재덕이 리시브 라인을 안정시켜 세트 중반 이후에도 흔들림이 없습니다. 한국전력은 후위 리시브와 세터 연계 모두에서 완성도가 높기 때문에 경기 전체 리듬을 컨트롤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수비 전환 속도도 빠르다. 상대의 강타를 디그로 받아 곧바로 사이드 공격으로 연결시키는 전환력은 리그 상위 수준입니다. 결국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 유지와 조직력에서 우위에 있는 한국전력이 흐름을 가져갈 구도입니다. 대한항공이 초반 강타로 기선을 제압하더라도 세트가 길어질수록 한국전력의 응집력이 빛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국전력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다음 경기 분석에 앞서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를 안내드리려고 합니다. 저의 영상의 댓글을 눌러보시면 영어가 있습니다. 영어를 클릭하시면 저희 스포츠 분석 카페로 연결이 됩니다. 항상 혼자서 스포츠를 분석하지 마시고 저희 분석방에서 결장자 및 해당 팀들에 대한 이슈를 실시간으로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스포츠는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으셔야 적중률이 많이 상승합니다. 저희는 무료로 분석 카페를 운영 중이니 꼭 분석 자료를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경기는 대전정관장과 지에스칼텍스입니다. 정관장은 자네테를 중심으로 사이드 공격의 비중이 높은 팀입니다. 자네테는 파워풀한 스윙과 높은 타점을 기반으로 블로킹 위를 넘기는 공격에 능하지만 세터와의 호흡이 불안정할 때는 볼 타이밍이 흔들립니다. 이선우는 미들라인에서 속공을 섞어주지만 볼 배분이 한쪽으로 쏠리면 공격 루트가 단조로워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정호영은 블로킹 시 리드 타이밍이 다소 느려 상대의 빠른 전환 공격에 대응하기 어렵습니다. 박혜민은 리시브 커버 범위가 넓지만 세트 중반 이후 체력 저하가 발생하면 수비 집중력이 떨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정관장은 전체적으로 공격 의존도가 높고 세터의 토스 질이 떨어질 경우 라인 밸런스가 흔들립니다. 특히 리시브 불안이 누적되면 중앙 연결이 막혀 사이드로만 공격이 집중되는 흐름으로 이어집니다. 결국 전술 밸런스가 무너질 경우 세트 후반의 접전 상황을 버티지 못하는 구도가 반복됩니다. 지에스칼텍스는 실바의 높이를 중심으로 초반 템포를 빠르게 가져가며 상대 수비를 일찍 흔드는 팀입니다. 세터가 초반부터 퀵오픈을 연속 시도해 상대 블로커의 점프 타이밍을 분산시키며 중앙을 비운 뒤 백어택으로 전환하는 패턴을 자주 활용합니다. 레이나는 후위 공격 타이밍이 정확하고 빠른 템포에서의 스파이크 코스 선택이 예리합니다. 권민지는 리시브 라인에서 중심을 잡아주며 세터에게 안정된 일 차 패스를 전달해 공격 템포를 유지하게 합니다. 오세연은 블로킹 시 타이밍 리드가 탁월해 상대의 퀵오픈이나 오픈 공격 모두를 안정적으로 차단합니다. 그래서 지에스칼텍스는 경기 승부처에서도 리듬이 흔들리지 않고 세터와 공격수 간 연결이 일정한 팀입니다. 결국 세트 후반으로 갈수록 빠른 템포와 다채로운 공격 루트를 활용하며 상대 수비를 계속 밀어붙입니다. 특히 백어택 루트가 열리면 실바와 레이나의 높이를 활용한 강타가 경기 흐름을 단번에 바꾸는 구도를 만듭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이 경기는 지에스칼텍스의 초반 템포 운영과 퀵오픈 리듬이 주도권을 결정짓는 핵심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정관장은 세터의 토스 정확도와 리시브 라인의 흔들림으로 인해 공격이 매끄럽게 이어지지 못하는 상황이 자주 발생합니다. 반면 지에스칼텍스는 세트 초반부터 퀵오픈과 백어택을 교차 운용하면서 상대 블로킹 타이밍을 완전히 흔듭니다. 이 패턴이 반복되면 정관장의 중앙 수비가 분산되고 실바의 강타 루트가 자연스럽게 열리게 됩니다. 또한 지에스칼텍스는 후위 리시브 커버와 전위 블로킹 전환 속도 모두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레이나의 빠른 타점 공격과 오세연의 블로킹 리드는 세트 후반의 결정적인 득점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지에스칼텍스의 템포 유지력과 세터의 볼 배분 능력이 흐름을 완전히 가져올 것입니다. 정관장은 세트 초반에 어느 정도 맞불을 놓겠지만 세트가 길어질수록 공격 루트가 고립될 위험이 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에스칼텍스는 후반으로 갈수록 더 날카로운 리듬을 유지하는 팀입니다. 이 경기는 지에스칼텍스가 빠른 템포와 리시브 커버를 기반으로 전체 흐름을 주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에스칼텍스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오늘 준비한 분석 자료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정보로 여러분을 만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적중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